안녕하세요, 클린마루입니다. 오늘은 오산 세교 이신도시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여기 일 단지 이 단지가 시월부터인가 입주가 시작됐어요. 음, 또 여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일랜드 식탁이나 가벽이나 중간에 어, 구조물이 철거가 되면 왼쪽과 오른쪽과는 이 원장, 원장이 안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쪽 벽, 왼쪽이 벽이 가까우니까 왼쪽으로 밀고, 오른쪽 벽이 가까우면은 오른쪽 벽을 미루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제 왼쪽, 저쪽이 이제 거리가 짧으니까 마루가 덜 들어가니까 저쪽으로 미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 지금 꼭지점 이음매, 여기 이음매, 이 이음매에서 쭉 따라가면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여기에 꼭지점 이음매, 그 다음에 여기 이음매예요. 마루 한 장은 팔십 센티미터, 강마루는 보통 팔십 센티미터예요. 팔십 센티미터에서 칠십구 센티미터, 뭐 칠십구 점 오, 칠십칠, 육십칠, 칠십 이렇게 떨어지면 이 마루를 커팅해 가지고 기능을 만들어 가지고 넣을 수가 있는데, 지금 길이를 다시 해보니까 구십사, 구십사 센티미터예요. 반대하고 왼쪽과 오른쪽과. 그리고 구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면은 십사 센티미터가 이 정도 돼요. 우리 성인 손가락으로 반뼘, 반뼘 정도 되는데, 얘를 쪼가리를 넣어야 돼요. 쪼가리를. 안 그러면 두 장을 가지고 n분의 일 반절 때리면은 어, 사십, 사십칠, 사십칠 정도 나오나? 그러면 사십칠, 사십칠 센티미터 이 정도 되네요. 그래 반쪽이 되는, 반쪽이, 마루가, 이음매가. 그래 부자연스러워요. 계단, 이 계단장이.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을 철거를 한다든지 가벽을 철거를 했을 때는 음, 현장 조건이 따라주면 이쪽 왼쪽 계단장을 따고 오른쪽 계단장을 따고 해가지고 마무리가 되는데, 이렇게 조건이 안 되면은 벽을 가까운 벽 쪽으로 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도 저기 그 냉장고 장 하부, 싱크대 하부 그쪽까지 다 밀게 돼 있어요. 안 그러면 안 돼요. 그렇지 않으면 쪼가리 시공할 수밖에 없어요. 뭐 방법은 이거 돈을 많이 안 들일 것 같으면은 그냥 여기 잘라 가지고 이빨 안 물리고 단차, 단차가 질 수밖에 없으니까 단차 감안하고 여기만 그냥 땜빵식으로 야매 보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보수를 하지 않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가벽 철거를 하니까 한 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칸 먹네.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 열한 칸이네. 열한 칸 먹네요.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음, 방금 어, 계단장을 계단장으로 철거를 안 한 상태에서 설명을 하니까 설명을 또 이해를 못 하실 분도 있어요. 그래서 우측 부분은 일단 계단장을 철거했어요. 자, 계단장. 이게 이음부라고 그래요. 계단, 계단 형식으로 마루는 육 단을 사용해 가지고 대개 보면 시공을 해요. 그래서 이음부, 여기서부터 쭉 가게 되면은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게 이음매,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인가 남아버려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쪽 꼭지점에서 맞춰놓고 반대로 가면 이 정도 남는 마루를 쪼가리로 시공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어, 보기도 싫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마루가 칠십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음매보다 원장이 길게 떨어지면 여기를 일 센티미터든지 이 센티미터든지 칠 센티미터든지 간에 커팅을 해요. 커팅을 해갖고 이 기능을 만들어요. 이 기능을 만들어 가지고 연결 시공해 가지고 저쪽 벽에서 이렇게 따라가 가지고 여기서 재단을 해가지고 마감을 지는 게 맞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려나 모르겠네요. 어, 이제 앞에, 앞에서부터 우측 쪽에서부터 계단장을 땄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는 십사 센티미터의 틈이 생겼는데 이제는 이런 식으로 벽체에서 마감을 치기 때문에 원장 시공 그대로 이빨 물려가지고 이빨을 그대로 물려가지고 끼운 방식, 그 다음에 쭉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재단을 하는 거예요. 재단을 해가지고 벽체에서 이렇게 마감을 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게 원래 그랬던 구조처럼 자연스럽게 계단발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일랜드 식탁 철거, 가벽을 철거를 해도 이 원장이 안 떨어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저쪽 벽까지 다 밀어야 돼요. 어, 마루 보수 업체에서 벽까지 밀어야 된다는 그렇게 상담한 사람들이 일을 제대로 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설명 안 하고 양쪽 계단장을 따가지고 합니다. 이건 비야매, 야매예요. 이거 절단해 가지고 하는 것도 야매 보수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 방법이 에프엠이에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돈 십만 원, 돈 이십만 원, 돈 몇십만 원이라도 어, 아껴보려고 이런 방법을 어, 상담을 해드리면 저 새끼 저거, 어? 저놈아, 어? 일부러 면적 크게 철거해가지고 돈 더 벌어가려고 한다. 그런 무식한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발 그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 방법이 에프엠이에요. 어디 보수업체에서 상담했을 때 이 방법을 제시를 하면 그 사람은 정상적인 마루 보수업체예요. 참고들을 한번 해보세요.